그렇다 보니까 구설도 많아라, 관재도 많아라, 인간 사이에 시비, 다툼도 많아라 하는 사주거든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명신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이번 시간 불타는트롯맨 그 네 번째 시간으로 김중연 씨에 대해 미래에 대해서 선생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음, 음. 네. 음. 할머니가 첫마디 하시는 말씀이 이 집안 진중으로 지금 빌어놓은 공덕이 조금 많다 그러셔. 집안 진중으로 빌어놓은 공덕이 많다. 그래서 이 자손들이 조금 찾아먹고 있는 형국인데 이 김중연 씨가 이렇게 높은 순위에 올라갈 만큼의 출중하게 뭔가 실력이 뒷받침된다거나 이런 건 아니었어요. 아닌데도 이번에 이렇게 4위까지 올라간 데는 조상이 빌어놓은 공덕을 입은 게 많다. 이렇게 할머니께서 지금 말씀하셔요. 이 김중연 씨 자체가 조금 보면은 사주가 신가물이 좀 많은 사주예요. 그렇다 보니까 구설도 많아라, 관재도 많아라, 인간 사이에 시비, 다툼도 많아라 하는 사주거든요. 이 사람 자체가 구설, 관재, 시비, 다툼이 항상 따라다녀야 되는 사주예요. 근데도 이 조상에서 지금 이걸 다 막아주고 있다. 그래서 이 신가물 자체가 있다 보니까 내가 인생이 조용하게 살아온 인생은 아니에요. 그렇다 보니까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닦아가는 게 필요하겠다. 그렇게 할머니께서 지금 말씀을 하시니까 조금 많이 닦아갔으면 좋겠어요.
그러면은 12구설 관재 이거 듣다 보면 또 한 분 떠오르는 분이 있긴 하거든요. <laughs> 그분과 비슷한 전철을 밟을 수도 있는 건가요?
있긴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이분은 지금 조상에서 다 제가 아까도 방금 말씀해 드렸다시피 조상에서 닦아놓은 공덕이 많다 보니까 자손들이 다 찾아먹고 있는 형국이다 그랬잖아요. 구설시비, 관재다툼 이런 게 들어오는 걸 좀 많이 막아주고 있는 형국이다. 이렇게 말씀하셔요.
그러면은 앞으로는 좀 어떤가요, 이분?
이분도 트로트보다는 댄스 음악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남자 혼자 솔로로 활동할 수 있는 뭐 이렇게 그런 쪽으로 나가 보시는 게 어떨까, 트로트보다는. 그렇게 지금 할머니께서 말씀을 하시거든요. 보이스 칼라도 그렇고 이런 것들이 트로트랑은 사실 어울리는 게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트로트보다는 조금 이렇게 젊은 이런 음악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. 아니면 트로트를 하실 것 같으면 댄스 트롯이나 세미 트롯 이런 거. 이분은 정통 트로트를 할 수 있는 분은 아니에요, 절대. 그리고 이분 자체가 조금 보면 결혼을 조금 늦게 해라 이런 사주거든요. 이분 같은 경우는 37, 8 이쯤 가야지 결혼의 홍기가 열려요. 그렇기 때문에 결혼은 조금 늦게 하시는 게 좋고 내가 이때쯤 가야 내 인생에 조금 좋은 배필이 나타나요. 아니면 이분이 이전에 결혼을 하게 되면 한 결혼을 2번, 3번 정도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 37, 8쯤 결혼하시는 게 좋겠다. 이렇게 말씀하시네요.
그럼 이분 금전운은 좀 어떤가요?
많지도 적지도 않아요. 그냥 딱 내가 먹고 살 만큼. 이분 사주에는 떼돈도 없어요. 그렇다고 내가 바닥을 치면서 거지같이 살아라는 이런 사주도 아니에요. 그렇다고. 이분 사주가 그러니까 그냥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만 흘러가도 괜찮은 사주예요. 뭔 사건 사고 없이만 가도. 내가 아까 얘기했듯이 구설 시비 관재 다툼이 항상 따라다니는 사람이라서 이분은 어떤 내 인생의 사건 사고만 없어도 내 인생은 반은 성공했구나 하셔야 되는 분이야.
선생님, 이제 그럼 이번 시간 불타는 트롯맨 top4의 자리에 앉은 김중연 씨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께 여쭤봤는데요.
네. 네.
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
나쁠 건 없어요. 이분 자체의 인생에 나쁠 건 없는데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이 신가물이 있다 보니까 조금 본인의 사주가 남들과는 조금 남다르다는 건 인지를 하시고 조금 조상의 은덕을 입고 살아가는 것 또한도 물론 있을 수 있지만 본인 또한도 내 인생을 조금 빌어가면서 사는 게 필요하겠다. 이렇게 말씀하시네요. 할머니가.
선생님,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